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온라인을 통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본 조달이라는 그 챕터를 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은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타인 자본을 통해서 조달하는 방법이 있었고, 자기 자본을 통해서 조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타인 자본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은행에 가서 신용이나 아니면 담보를 통해서 돈을 빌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상법상 주식회사가 발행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채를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학습해야 될 내용, 자기 자본 조달은 즉 주식을 통한 자금 조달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 전에 이야기했던 타인 자본인 회사채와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워야 될 그러한 주식에 대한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인 경우에는 자기 자본이라 그랬죠. 그래서 기업이 설립을 하려면 반드시 자본을 출자해야 되겠죠. 그래서 주식은 출자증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회사채인 경우에는 돈을 빌리는 것이죠. 직접. 그래서 차입금, 즉 대부증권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인 경우에는 만기가 없습니다. 즉 상환기간이 없죠. 하지만 채권인 경우에는 반드시 갚아야 될 기간이 있습니다. 즉 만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환기간이 있다는 얘기죠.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주주가 되겠죠. 그래서 주주는 기업이 이익이 나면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또한 기업이 주식을 신규로 발행할 수 있는 경우에는 기존 주주한테 먼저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그러한 신주 인수권을 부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회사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사전에 정해진 조건에 따라서 이자를 받을 수 있고, 또 만기에 원금을 상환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차이점은 주식인 경우에는 회사에서 당기순이익이 나지 않을 경우에는 배당을 안 해도 아무런 법적 제재가 없습니다. 하지만 채권인 경우에는 당기순이익이 나든 안 나든 반드시 이자를 지급해야 됩니다. 따라서 주식인 경우에는 기업이 이익이 나야만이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회사채인 경우에는 이익이 안 나도 이자를 지급해야만 그러한 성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자와 배당금은 관련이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은 주식인 경우에는 회사 경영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주주총회를 참석함으로써 재무제표를 승인하고 감사와 이사를 선임 및 해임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 소유자인 경우에는 경영 참가를 할 수 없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가격의 변동 측면에서 주식은 변동성이 매우 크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다시피 주식인 경우에는 일일 장중에 움직일 수 있는 그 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30%가 되겠죠. 그만큼 시장 변동성에 의해서 가격이 폭등하거나 폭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채인 경우에는 주식보다는 상대적으로 아주 작은 변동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차이점은 회사가 청산 절차를 밟아서 없어지는 경우에 주식인 경우에는 후순위 잔여 재산에 한해서 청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회사채인 경우에는 주식보다는 선순위 잔여 재산에 대해서 청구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하나에 대한 차이점은 주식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투자 금액에 대한 반환 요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이 필요하면 주식 시장을 통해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투자 금액에 대한 반환 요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회사채인 경우에는 만기가 있기 때문에 투자 원금과 이자 대해서 반환 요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보통 주식인 경우에는 보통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보통 결제를 우리는 T 플러스 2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T는 트레이더인데 거래일로부터 2일이 지난 후에 현금을 받거나 주식이 계좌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회사채는 당일 매도하면 당일 매수 금액이 들어온다는 그러한 당일 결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과 회사채에 대해서 이제 조금 개념이 들어왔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 자본인 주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우리는 자주 얘기하죠. Equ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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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ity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의 아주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봐야 되겠죠. 예, 주식은 그 기업에 대한 소유 지분을 나타내는 하나의 증권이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 유명한 피터 린치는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이해를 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피터 린치는 주식 투자의 기본 자세로서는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해라. 즉, 빚내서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리고 가능한 한 집부터 마련한 후에 주식 투자를 하는 게 경제적으로 낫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유자금으로 투자하라는 얘기죠. 예. 자, 이러한 주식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주식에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습니다. 우리 상장 기업들이 거래하고 있는 주식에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는데 모든 기업들이 다 보통주와 우선주를 발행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기업이 상장시키려면 모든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common stock, 즉 보통주는 반드시 발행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preferred stock 있죠. 예, 우선주는 보통주보다는 기업이 이익이 많이 났을 때 우선하여 보통주보다 먼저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선주인 경우에는 기업이 파산하였을 경우에 보통주보다 우선적인 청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우선주는 경영 참가권이 없는 주식입니다. 즉, 우리가 좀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경영 참가를 할 수 있다 그랬죠. 즉, 주주총회장에 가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선주는 우선적으로 배당금을 받는 그러한 좋은 권리로 인해서 경영 참가를 할 수 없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통주를 한번 여러 가지 형태로 분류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기명주와 무기명주입니다. 기명주. 기명주는 주식에 자기 이름이 적혀져 있는 그런 주식이 되겠고요. 무기명주에는 그 주식에 소유하고 있는 주주의 이름이 표시가 안 돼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액면주와 무액면주입니다. 액면주는 주식 한 주당 얼마씩 그 금액이 정해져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par value stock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equity equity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stock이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무액면주는 액면에 금액이 표시되어 있지 않는 그러한 주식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No par value stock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의결주입니다. 의결권이 없다는 얘기죠. 예. 주주총회장에 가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는 주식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이익이 났을 때 먼저 이익 분배 순위는 먼저 우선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의결권주, 그 다음에 보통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상법상 회사법에서는 이러한 의결권이 없는 주식인 무의결권의 주식의 수가 총 발행 주식수의 4분의 1, 즉 25% 이상을 발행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상환 주식이 되겠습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상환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주식이 되겠습니다. Callable stock이라 해서 이거는 일정한 옵션부 주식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음은 후배주입니다. 이 후배주는 보통주에 대해서 일정률의 배당을 한 이후에 잔여 이익이 있을 경우에 배당하는 그러한 주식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주의 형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듯이 기명주와 무기명주가 있었고 다 보통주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액면주와 무액면주 있다 그랬죠. 우리는 상법에 의해서 100원 이상의 주식으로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액면에는 총 6가지가 있습니다. 100원, 200원, 500원, 1000원, 2500원, 5000원. 우리 여의도 한국거래소에 보면 코스피죠. 유가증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 코넥스 시장, 즉 세 가지 형태의 시장이 상장되어 있는데 대체로 뭐 모든 기업이 다 그렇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은 주로 5,000원짜리 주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이나 코넥스에 상장되어 있는 그러한 기업의 주식에는 주로 500원짜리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도 500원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도 5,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무의결권주 있죠? 예, 보통주보다 우선적으로 이익 배당을 대가로 해서 주주총회장에 갈 수 없는, 즉 의결권이 부여되지 않는 그 주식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무의결권주는 회사채와 아주 비슷한 성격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상환주 아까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회사의 이익으로 상환 후에 상각시키는 그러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이 상환주도 무의결권과 마찬가지로 회사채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후배주. 후배주인 경우도 좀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보통주에 대한 배당 후에 남는 이익이 있을 경우에 배당을 받는 주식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후배주는 한국에는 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주식, 보통주에 대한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막 초입에서 우리는 주식과 채권을 상대적으로 비교하면서 살펴보긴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회사채와 달리 자기 자본이죠. 그 다음에 만기가 없는 어때요? 회사의 생사와 함께 같이 갑니다. 그래서 영구자본이겠죠. 그리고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주주총회 갈 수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경영 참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기업이 이익이 많이 나면 이익을 배분, 즉 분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통주는 기업의 위험을 함께 부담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보통주는 영구 자본이기 때문에 회사와 생사를 같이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식을 투자하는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권리 행사를 위해서 우리는 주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크게 경제적 이익, 수익성, 경영참여, 편의성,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경제적 이익에는 기업이 이익이 날 경우에는 이익배당에 참가할 수 있는 청구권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기업이 새로운 주식을 발행할 경우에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질 수 있고, 기업이 정리하는 그런 단계에서 잔여재산이 있다면 잔여재산을 분배받을 수 있는 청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가 경제적 이익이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수익성입니다. 이익이 나면 배당받을 수 있다 그랬죠. 배당소득. 그리고 기업이 추가로 주식 추가 발행할 경우에 유상주로 받을 수 있고, 또 기업이 이익이 나면 그러한 이익을 가지고 주식대금을 내고 유상주를 받을 수 있고 또는 무상으로 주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수익은 매매 차익이죠. 영어로는 capital gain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기업이 이익이 나면 매매 차익이 매매를 해서 이익이 날 수 있겠죠. 즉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다면 매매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손실 볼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매매 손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경영 참여입니다. 즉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주총회를 소집할 수 있는 그러한 청구권을 가지고 있고요. 주주총회 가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나 감사의 선임권과 해임 청구권도 아울러 가지고 있고, 또한 일정 비율 이상 가지고 있으면 회사 장부를 열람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주식을 투자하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현금화가 용이합니다. 즉 주식을 투자한 이후에 돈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바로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T+1 매매일로부터 이틀 후에는 자기 계좌로 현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편의성의 두 번째는 보관 및 관리가 되겠습니다. 주식은 실물을 본인이 직접 보관 안 해도 되겠죠. 누가 대신해요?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면 증권사에서 보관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편의성에 많은 기업들이 기업에 가들이 이용하고 있는 바로 상속 및 증여가 간편합니다. 즉 우리가 비상장 기업인 경우에는 주식을 상속하거나 증여하려면 상당히 절차도 까다롭고 상속세와 증여세가 많은데, 상장된 주식에 대해서 형제자매나 자식들에게 상속이나 증여할 경우에는 그냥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통해서, 즉 매도를 하는 형식을 통해서 상속이나 증여를 할 수 있는 매우 편리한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기업들이 그러면 주식을 왜 발행하는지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주식을 발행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처음에 회사를 설립할 때 한번 발행하고요. 그 다음에 돈이 필요할 때, 즉 증자라고 얘기하던 자본금을 늘린다. 그래서 증자에서 발행을 하게 됩니다. 자, 증자에서 발행하는 경우에는 크게 무상증자와 유상증자가 있습니다. 무상증자는 기업에 여유자금이 있어서 이익잉여금이 많이 생겼을 때 그러한 준비금을 주식으로 전입하는 자본전입이 되겠습니다.
또한 기업이 유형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경우에 그 자산 재평가를 통해서 그런 평가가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럴 경우에 적립금의 자본 전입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이 이익이 나면 현금으로 주로 배당을 하는데요. 주식으로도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주식 관련 사채인 전환증권, 전환사채, 즉 CB, 이 CB를 주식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자본금이 늘어날 수 있겠죠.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증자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자, 유상증자는 주주들한테 주식 대금을 받고 주식을 발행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이 상장이 돼서 추가 자금이 필요해서 주식 발행하는 경우 우리는 유상증자라고 얘기하는데, 주식을 발행할 때 기본적으로 기존 주주들한테 먼저 주식을 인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기존 주들이 주식을 자기는 인수를 하겠다 포기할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그 주식은 바로 실권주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실권주는 우리가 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볼 시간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들이 이렇게 왜 증자를 통해서 주식을 발행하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한번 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을 추가 발행하는 이유는 기업이 필요한 설비 자금이나 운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기가 돌아오는 그러한 회사채, 채권에 대해서 상환 자금이 없을 경우에 주식을 통해서 자본 조달을 해서 부채를 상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업들은 자본금 대용하기 위한 그 대외 투자자들에 대해서 공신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주식을 추가 발행하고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그러한 사례는 거의 없지만 주주에 대한 이익 배당을 하기 위해서도 증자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주식을 추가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주식수가 작은 경우에 주식 매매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주식 분산하고 유통 주식수를 늘림으로써 원활한 주식 거래를 유도하기 위해서도 주식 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업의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 경영 안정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주식을 추가적으로 증자를 통해서 발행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1차시에서는 주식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과 주식과 채권에 대한 차이점, 그 다음에 주식을 발행하는 그러한 이유, 종류, 이러한 여러 가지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이팅, 수고했습니다. 우리가 다음 차시에서도 여러분들 반갑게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